12월 22일 기쁜 성탄절을 기념하는 주일학교 성탄 축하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영아부부터 유치부, 유년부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와 사랑부에 이르기까지 서툴지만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가득 담은 노래와 율동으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2월 23일과 24일 동일 프로이데 아카데미 예술제와 2학기 종강예배가 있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갈고 닦은 실력을 학부모님께 선보이는 자랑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는 글로벌 인재로 자라나도록 많은 격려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12월 25일 전세대가 함께 모여 성탄의 기쁨을 나누는 성탄 축하 예배가 있었습니다. 전교인들이 같은 시간 각 예배의 공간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정성껏 준비한 감사의 물을 드림으로 우리의 헌신을 다짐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예배에는 대구시장과 동구청장 등 내빈들이 참여하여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함께 축하했습니다.